바다 한가운데서 십오 미터 높이 파도가 컨테이너 선박을 덮칩니다. 거대한 화물선이 좌우로 삼십 도에서 사십 도까지 기울어지는데 그 위에 십 층 아파트만큼 높이 쌓여있는 수백 개의 컨테이너가 있죠. 각각 무게가 삼십 톤에 달하는 철제 상자들이 그냥 포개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놀랍게도 하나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더 이상한 건 항구에 도착하면 크레인이 그 컨테이너를 마치 레고 블록처럼 순식간에 들어 올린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쉽게 떼어낼 수 있는데 왜 파도 속에서는 안 떨어지는 걸까요? 오늘은 이 놀라운 비밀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는 게 하나 있는데 컨테이너를 용접하거나 볼트로 꽉 조여서 고정시킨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안 떨어지겠죠. 하지만 그러면 항구에서 컨테이너를 내릴 때마다 용접을 끊고 볼트를 풀어야 하는데 한 배에 실리는 컨테이너가 적게는 수천 개에서 많게는 이만 개가 넘거든요. 그걸 일일이 풀고 조이고 하려면 배가 한 달 동안 항구에 정박해야 할 겁니다. 진짜 답은 컨테이너 모서리에 숨어 있습니다. 모든 표준 컨테이너의 네 모서리를 보면 철제 블록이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전 세계 어느 컨테이너든 정확히 같은 크기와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 모서리 블록에는 타원형 구멍이 세 면에 뚫려 있어서 컨테이너를 위아래로 쌓거나 옆으로 붙여놓으면 구멍들이 정확히 일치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이 나오는데 그 구멍에 단순히 핀만 꽂으면 어떻게 될까요? 컨테이너가 옆으로 밀리는 건 막을 수 있겠지만 배가 기울면 위쪽 컨테이너가 그냥 들려서 굴러 떨어질 수 있죠. 핀이 구멍에 걸려 있을 뿐 잠겨 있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발명된 게 트위스트 락이라는 장치인데 이름 그대로 비틀어서 잠그는 방식입니다. 구멍이 타원형이라는 게 여기서 중요한데 동그란 구멍이었다면 핀을 돌려도 의미가 없지만 타원형이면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트위스트 락의 기본 구조를 보면 가운데 판이 있고 그 위아래로 돌출부가 나와 있는데 이 돌출부를 컨테이너 구멍에 집어넣고 구십 도 회전시키면 타원형 구멍에 걸려서 빠질 수가 없게 됩니다. 말하자면 자물쇠 같은 원리죠. 가장 간단한 건 수동 트위스트 락인데 손잡이를 돌려서 직접 잠그는 방식입니다. 트럭이나 기차에 컨테이너를 실을 때는 이게 편하거든요. 네 모서리 다 손이 닿으니까 작업자가 직접 가서 딸깍딸깍 잠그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배는 다르죠. 컨테이너가 십 층 이상 쌓이는데 작업자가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일일이 잠그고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를 반복한다면 컨테이너 한 척 싣는 데만 며칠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반자동 트위스트 락인데 이게 정말 영리한 설계거든요. 스프링이 내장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항상 잠긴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작업자가 바닥에서 손잡이를 당겨서 위쪽 걸쇠만 풀어놓으면 크레인이 컨테이너를 들어 올릴 때 트위스트 락이 컨테이너 바닥에 달려서 함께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컨테이너를 내려놓을 때가 진짜 묘한데 돌출부가 나선형으로 깎여 있어서 컨테이너 무게가 내려누르면 자동으로 사십오 도 정도 돌아가면서 구멍 속으로 쑥 들어갑니다. 완전히 들어가는 순간 스프링이 확 튕기면서 다시 구십 도 회전해서 잠기는 거거든요. 작업자는 아무것도 안 해도 컨테이너가 제자리에 내려앉으면서 저절로 잠기는 겁니다. 크레인 기사는 그냥 정확한 위치에 컨테이너만 내려놓으면 되고 작업자는 바닥에서 긴 막대기로 손잡이만 조작하면 되니까 하루에 수천 개씩 처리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진짜 궁금한 게 하나 남습니다. 이 작은 금속 장치 하나로 정말 폭풍 속의 바다를 버틸 수 있을까요? 바다 한가운데서 파도는 단순히 위아래로 흔드는 게 아닙니다. 수십만 톤짜리 배, 배 전체가 좌우로 비틀리고 순간적으로 중력이 옆으로 작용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컨테이너 하나의 무게가 삼십 톤이라면 기울기와 관성까지 더해지는 순간 고정장치에는 수십 톤이 아니라 백 톤이 넘는 힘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컨테이너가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트위스트 락이 단순히 위아래만 잡는 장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모서리가 서로 연결되면서 컨테이너 전체가 하나의 구조물처럼 작동합니다. 위에서 누르는 힘, 옆으로 미는 힘, 비틀리는 힘이 각각 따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수백 개 컨테이너 전체로 분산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컨테이너 하나가 버티는 게 아니라 컨테이너 전체가 서로를 붙잡고 버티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파도 속에서는 절대 떨어지지 않지만 항구에서는 단 하나만 풀어도 순식간에 분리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단순해 보이는 장치가 바다 위에서 거의 완벽하게 작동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생기는데 그럼 크레인이 어떻게 정확한 위치를 알고 내려놓냐는 겁니다. 컨테이너선을 보면 수백 수천 개의 컨테이너가 빽빽이 쌓여 있는데 어느 자리에 어떤 컨테이너를 놓을지 어떻게 결정할까요? 이걸 위해 여섯 자리 코드 시스템을 쓰거든요. 앞에 두 자리는 선수에서 선미 방향으로 구역을 나타내는데 공일 번이 맨 앞이고 뒤로 갈수록 숫자가 커집니다. 그런데 컨테이너는 이십 피트짜리도 있고 사십 피트짜리도 있어서 같은 구역 안에서도 홀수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 짝수는 사십 피트 컨테이너나 이십 피트 두 개가 들어가는 공간을 뜻하죠. 다음 두 자리는 좌우 위치를 나타내는데 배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홀수는 우현, 짝수는 좌현입니다. 마지막 두 자리가 높이인데 갑판 아래는 공이, 공사, 공육 이런 식으로 짝수를 쓰고 갑판이 보통 팔십, 그 위로 팔십이, 팔십사, 팔십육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공 오 공 육 팔이라는 코드를 받으면 크레인 기사는 오 번 구역, 좌현 세 번째 줄, 갑판 위 두 번째 층에 컨테이너를 내려놓는 거죠. 이 코드만 있으면 선적 계획에 따라 정확히 어디에 뭘 실을지 다 정해져 있으니까 혼선이 없는 겁니다. 재미있는 건 컨테이너를 내릴 때인데 반자동 트위스트 락의 손잡이를 위가 아니라 아래로 당기면 아래쪽 걸쇠만 풀리고 위쪽은 잠긴 채로 있거든요. 그러면 크레인이 컨테이너를 들어 올릴 때 트위스트 락이 컨테이너 바닥에 붙은 채로 같이 올라오는 겁니다. 부두에 내려놓으면 작업자가 가서 완전히 풀어서 회수하고 다음 컨테이너에 다시 쓰는 거죠. 이 시스템이 정말 천재적인 이유는 표준화 때문인데 똑같은 모서리 구멍을 사용하기 때문에 배에서는 비싼 반자동 락을 쓰고 트럭에서는 싼 수동 락을 쓰고 크레인에는 완전 자동 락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컨테이너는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어차피 모서리는 다 똑같으니까요. 실제로 대형 컨테이너선은 폭풍우 속에서 배가 사십오 도까지 기울어지는데도 컨테이너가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물론 가끔 사고가 나긴 하는데 그건 보통 트위스트 락이 제대로 안 걸렸거나 컨테이너 자체가 손상됐을 때거든요. 제대로만 잠기면 컨테이너끼리 서로 물고 물리는 구조라서 파도가 아무리 쳐도 끄떡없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단순한 원리인데 타원형 구멍과 돌출부를 구십 도 돌려서 잠그는 것뿐이지만 이게 전 세계 물류를 떠받치고 있는 거죠. 매일 수백만 개의 컨테이너가 바다를 건너는데 각각이 다 이 작은 트위스트 락 네 개로 고정돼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더 놀라운 건 이 시스템이 수십 년 동안 거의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 표준이 정해진 이후로 기본 원리는 똑같거든요. 물론 재질이 더 강해지고 스프링 장치가 더 정교해지긴 했지만 핵심 설계는 그대로입니다. 좋은 디자인은 세월이 지나도 바뀔 이유가 없는 법이죠. 항구에서 컨테이너선을 보면 크레인이 쉴 새 없이 움직이면서 컨테이너를 싣고 내리는데 저 모든 게 트위스트락 덕분에 가능한 겁니다. 빠르게 떼어낼 수 있으면서도 바다 한가운데서는 절대 떨어지지 않는 이 모순되는 두 가지 요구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죠. 다음에 컨테이너를 보게 되면 모서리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그 작은 구멍 하나가 전 세계 무역의 구십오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컨테이너가 전혀 다르게 보일 겁니다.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고 고정됐을 것 같은데 순식간에 떼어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역설이 바로 현대 물류의 핵심이거든요.